안녕하세요. 마술하다 야초입니다. 여기 보시면 빨간색 카드랑 파란색 카드가 각각 놓여져 있고요. 우선 빨간색 카드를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빨간 카드 4장의 앞면과 뒷면을 보여드릴게요. 카드는 한 장씩 4장을 확인하면서 내립니다. 빨간색 카드 확인은 끝났고요. 뒷면으로 잠시 놔두겠습니다. 파란색 카드도 확인해 볼 건데요. 파란색 카드는 첫 번째 에이스 하트, 두 번째 잭 클럽, 세 번째 8 다이아몬드, 마지막 4 스페이드. 이렇게 4장의 카드가 있습니다. 마술사가 파란색 카드를 한 장씩 한 장씩 넘길 거예요. 관객이 원하는 데서 그만이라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한 장씩 넘길게요. 원할 때 그만이라고 해주세요. 그만? 그러면 이 카드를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. 카드를 기억해 주세요. 잘 기억하셨죠? 카드를 모아서 잡고 똑딱거려주면 관객이 선택한 카드 한 장만 사라져버립니다. 사라진 카드는 빨간색 카드 뭉치에서 이렇게 나타나요. 처음엔 4장이었는데 파란색 카드가 한 장이 들어갔습니다. 파란색 카드를 빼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같은 숫자 카드입니다.